해.
아, 팀에는 좀.
나 그거 해보고 싶다. 아쿠 후속작 나오니.
아쿠?
아쿠 후속.
아쿠 후속? 아쿠 후속이 나왔어?
있어.
헐.
나 지나놨는데.
아쿠 후속 비쿠야?
어?
아니야, 미안.
미친놈. 얘는 블러드러스트를 클로드베스로 생기네 이런.
<coughs>
아니 나 햇빛 때문에 화면이 안 보여. 잠만.
뭐 현피 때문에 하는 게 안 보인다고?
햇빛 때문에 화면이 안 보인다고.
그럼 커튼을 쳐.
치고 있잖아.
그럼 뭐, 아니 뭘 친다는 거야? 미안.
고.
말을 좀 주의하도록 해.
각.
가자.
어우. <coughs>
아우, 답 없는 게임, 답 없는 게임, 답 없는 게임.
아 제발 외절하지 말자. 아 깼다. 앙 이모디.
뭐하니?
게임.
어, 뭐?
깼다니까. 족밥 이지레몬 깼다.
아,
아유 씨뿌랄.
헐.
아유. 하인즈 똥구멍 치질수 실패해서 찢어졌다 진짜. 아유 씨발놈 이거.
아, 지금 방송은 지금 보이네. 나 택겠네.